예, 안녕하십니까. 유수봉입니다. 컴퓨터 개론. 오늘은 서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식, 글서, 그리고 식은 무슨 식인가? 형식 할 때 식자 같은데, 예, 엑셀에서 표현되는 글자라든지 숫자라든지, 예, 이런 글씨를 꾸미는 그런 작업을 이야기합니다. 보통 엑셀에서는 그런 데이터를 셀 단위로 처리를 하고 있죠. 즉, 그 셀, 그 칸 하나 얘기하는 거죠. 거기에서 들어있는 내용을 어떤 식으로 표현할 건지, 문자 같으면 글꼴, 또 크기, 색깔 이걸 얘기하는 거고요. 숫자 같으면 숫자에 뭐 콤마를 집어, 천 단위로 콤마를 집어넣을 건지, 소수 이하 자리를 어떻게 처리할 건지, 또는 퍼센테이지, 또 날짜, 시간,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 처리하는 그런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어려운 내용 아니거든요. 쉽게 따라하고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무엇을 배울지. 예, 꾸미기 서식. 예, 요 식에는 셀 서식을 먼저 이번 시간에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부터 표시 형식, 조건부 서식, 셀 서식해서 이미 설정되어 있는 어떤 형식을 갖다 자동으로 적용해 쓰는 거, 또는 그 셀에 담겨 있는 숫자 같은 경우 숫자의 크기를 갖다 막대 그래프라든지 색깔 또는 다양한 아이콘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방법 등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셀 서식에서 테두리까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셀 서식. 셀 서식이라는 거는 데이터를 맞추거나 색, 테두리, 채우기 등 효과를 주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워크시트를 쉽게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예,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왼쪽 그림 같은 경우는 서식이나 어떤 테두리 효과가 전혀 적용되지 않은 상태의 데이터들입니다. 물론 잘 이쁘게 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 평균을 계산하다 보니까 평균 요 세 개의 숫자를 더해서 개수로 나눈 거죠. 하다 보니까 소수 이하 부분이 나올 때 소수 이하 부분이 이렇게 네 자리까지, 다섯 자리까지 표시가 되네요. 어느 거든 딱 떨어져서 소수 이하가 표시되지 않기도 하죠. 또 이 부분은 제목이고 항목인데 이런 부분들이 그냥 밋밋하게 표시됐을 때 눈에 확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다 쉽게 이해하고 또 파악할 수 있도록 꾸미는 거. 네, 오른쪽 그림 보면 서식이 있는 워크시트거든요. 보면 알겠지만 왼쪽 거에 비해서 일목요연하게 내용을 파악할 수 있죠. 컬러링한 거, 또 테두리 둘린 거, 또 평균을 구할 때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까지 일관성 있게 처리한 거, 이렇게 보면은 뭔가 요약이 돼 있고 내용을 파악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죠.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걸 셀 서식이라고 합니다. 큰 부담 없이 따라하기만 해도 금방 배울 수 있습니다. 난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예, 셀 서식을 설정하는 거는 그 기본 리본 이렇게 제시가 되죠. 홈을 선택했을 때 나오는 이 리본 중에 여기 보면 글꼴, 맞춤, 표시 형식, 여기서 모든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뭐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 크게 어려운 사항은 없습니다. 글꼴, 두껍게 하기, 이태릭체로 하기, 밑줄 긋기, 또 테두리 하기, 또 채우기, 글자의 색깔 이런 것들 이야기합니다. 또 한자 처리하는 방법. 이 부분 보면 요거 있죠. 가라는 글씨에 화살표가 위로 가고 하나는 아래로 가죠. 글씨 크기를 키우거나 줄이거나 이런 작업을 이야기합니다. 거기다가 셀 내에 어떤 데이터가 있을 때 그 셀 내용을 정렬하는 거. 정렬은 맞춤이거든요. 왼쪽으로 맞출 거냐, 오른쪽으로 맞출 거냐, 가운데, 위, 아래, 중간 이런 것들 이야기합니다. 거기다가 자주 쓰는 기능 중에 하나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는 게 있거든요. 뭐 제목 같은 거 표시할 때 보면 셀 하나에 표현되는 게 아니라 전체 표에 대해서 대표성을 나타내다 보니까 셀 하나보다 여러 셀을 합쳐가지고 센터에 맞춰서 표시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럴 때 그 셀을 합쳐서 하나로 만드는 그런 기능을 이야기합니다. 그 밖에 숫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퍼센테이지라든지 콤마라든지 소수 이하 부분을 몇째 자리까지 표시할지 이런 거를 설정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게 셀 서식입니다. 이미 아래 한글에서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아래 한글을 안 써봤다면 할 말 없지만 <clears throat> 여기 보면 기본적 글꼴들 표시되어 있죠. 어떤 체, 글꼴 크기, 여기도 비슷하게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고요. 두껍게 이태릭체 밑줄, 그리고 취소줄, 또 글자의 색깔, 또 여기 정렬 부분도 여기 있죠. 기본적으로 아래 한글과 동일한 기능들이 다 엑셀에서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큰 부담 없이 이거 설정에 쓰듯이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보다 자세하게 설정하고자 할 때 요 밑에 확장 버튼 누르게 되면 또 별도의 창이 열려서 디테일하게 설정도 가능하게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리본에 들어있는 이런 아이콘 또는 확장 버튼 이외에도 특정한 셀에 어떤 데이터를 넣을 때 마우스를 가만히 대고 있으면 이렇게 미니 메뉴가 제시가 됩니다. 미니 도구죠. 미니 도구 모음이 제시가 돼서 여기에서 굳이 여기까지 올라가도 되지만 올라가지 않고서 여기서도 모든 사항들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즉 현재 커서가 위치하고 있는 곳에서 처리 가능한 기능들이 다 제시가 된다는 겁니다. 좋네. 여기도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그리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추가적인 팝업 메뉴가 나와서 또 추가적인 기능도 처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생각보다 엑셀이 참 잘 만들어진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분위기만 여러분이 파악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미니 도구는 셀 안에 일부 텍스트 또는 숫자를 선택하면 근처에 나타나는 미니 도구 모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 셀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단추를 누르게 되면 또 단축 메뉴와 함께 상세한 작업 메뉴가 나오기 때문에 쉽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런 점 잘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엑셀에서 이렇게 툴바에 기본적인 아이콘이 제시가 되고 작업을 제안을 하는데, 그 밖에 상세하게 설정하고자 할 때는 이렇게 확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창이 제시가 되고, 여기에서 표시 형식, 맞춤, 글꼴, 테두리, 채우기 이런 항목들 여기 있죠. 글꼴, 맞춤, 표시 형식들 있죠. 이거에 대한 상세한 내용들이 제시가 되고 여기에서 설정할 수 있도록 제시가 되기도 합니다. 아니면 여기다 마우스 커서를 가만히 갖다 대고 있으면 여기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설명이 나오기 때문에 이 내용을 다 외우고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냥 가만히 쳐다보면 팝업 메시지가 나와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요 대화 상자 표시 단추 요거 잊지 말기 바라고요. 요거 이용하면 보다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예, 제일 먼저 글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폰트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텍스트와 숫자의 스타일, 또 크기, 색깔. 이 스타일이 폰트 플러스 이렇게 두껍게 한다든지 이태릭체 밑줄 긋는 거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크기, 색깔 등을 의미하는 거고 그걸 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데이터를 강조해서 워크시트를 읽기 쉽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고서, 문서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걸 만드는 목적은 남한테 보여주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렇다면 보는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꾸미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럴 때 쓰는 기능입니다. 텍스트나 숫자에 서식을 주려면 서식을 주려는 셀이나 텍스트를 선택하고, 셀 선택하면 딱 박스 형태로 나타나죠. 거기에서 셀을 선택했으면 대상을 지정하고 옵션을 설정하는 겁니다. 홈에 글꼴에서 내가 원하는 옵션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두껍게 한다든지 이태릭체를 한다든지. 그러면 바로 적용돼서 눈에 나타납니다. 즉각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 밖에 디테일하게 할 때는 대화 상자 표시 단추 이걸 눌러서 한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고요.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없는 것들도 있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있는 것들은 보다 상세 설정이 가능하다. 그렇게 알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참고로 넣은 건데 컴퓨터 내에서 어떤 문자를 처리할 때는 어떤 일관성 통일된 규칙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표준으로 쓰는 문자표입니다. 여기에 보면 알파벳 여기 표시된 거 있죠. 그리고 특수 문자도 여기 적혀 있네요. 이런 것들. 그리고 숫자도 여기 적혀 있고, 이건 문자입니다. 그리고 대문자, 소문자 구분된 알파벳 소문자도 있고요. 이 코드표에 의해서 모든 게 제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 짜는 친구들은 이 코드표도 외우는 건 아니지만 이 데이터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건 아니고 엑셀이라는 문서 작성용 도구를 쓰기 때문에 이 코드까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기준화가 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똑똑하다고 이야기하죠. 아스키 코드표가 있어서 컴퓨터 내부에 저장되는 모든 데이터는 이 코드를 기준으로 저장이 돼 라고 기억을 해 주면 됩니다.
또 컴퓨터에서 한글을 처리할 때는 또 특별한 기준이 몇 가지가 또 적용이 되거든요. 이것도 교양이니까 알고 있으라고 여기 좀 설명을 좀 추가해 놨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걸 아스키 코드라고 하거든요. 아스키 2에서 ASCI자 두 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American Standard Code for Information Interchange, 미국 표준 코드인데 정보를 교환하는 목적으로 사용이 된다. 즉 컴퓨터 내부에 이렇게 저장이 돼야 되고 통신상에 이 값을 보내야 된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거의 단점은, 이거의 ASCII 코드의 단점은 영어만, 알파벳만 처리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글이나 한자, 일본어, 중국어 이런 말은 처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 문제점을 개선하려고 만든 게 유니코드입니다. 전 세계 모든 문자를 컴퓨터에서 일관되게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산업 표준입니다. 이걸 쓰게 되면은 어떤 문자, 어느 나라 문자든지 다 컴퓨터에서 표현할 수 있고 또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기준이 있다 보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UTF-8 기준을 이용을 합니다. 뭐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면 되고요. 우리가 파일을 저장할 때 파일 형식 같은 거 보면 이런 식으로 세분화돼서 그 코딩 형식, 컴퓨터에 저장되는 기준이 무엇인지를 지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엑셀은 이런 걸 특별히 지정하도록 요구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엑셀에서 열고 엑셀에서 편집해서 쓸 거니까요. 그 데이터를 별도의 소프트웨어가 불러서 가공하는 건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윈도우에 설정되어 있는 기본 표준 양식, 아스키 코드, 유니코드, 또 UTF-8 기준. 이게 더 큰 범위고요. 이건 더 큰 범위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작은 범위거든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지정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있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 구조까지 외울 필요도 없고요. 규칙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든 모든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통일된 기준하에 문자 데이터를 저장한다는 거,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예, 그리고 셀 서식을 하다 보면 우리가 다양한 이 폰트들을 사용하게 되죠. 이 폰트들은 기본적으로 윈도우에 보면은 윈도우 글꼴이라고 검색하게 되면 그 시작 메뉴 옆에 검색창 또는 그냥 시작 메뉴 누르고 글꼴이라고 타이핑 치면 바로 이 화면이 나타납니다. 아, 뭐 한 단계 더 거치는구나. 그럼 여기에 보면 다양한 폰트들이 들어있고요. 이 정보를 갖다 사용을 합니다. 뭐 그 밖에 필요한 것들을 추가해서 여기다 등록하면 쓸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걸 모두 쓸 수 있도록 하면서 이 엑셀에서는 여기 글꼴의 오른쪽에 있는 역삼각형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글자 목록들이, 폰트 목록들이 제시가 됩니다. 샘플로 다 돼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엑셀 파일에서 이걸 딱 선택한 다음에 이걸 확장하고 마우스로 이걸 선택하면, 클릭하자 선택만 하면 바로 여기에 적용돼서 그 글자가 어떤 모양인지 어떻게 보이는지를 바로바로 제시를 해줍니다. 굉장히 쉽다는 거죠. 이런 원리까지 알고 있으면 좋다는 의미에서 이걸 집어넣은 겁니다. 몰라도 큰 사용 상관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글꼴의 효과를 줄 수 있는데 그 효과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글씨를 굵게 한다든지 기울여 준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기울여진다는 거, 이태릭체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걸 보통 볼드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밑줄, 선이 안 났네. 밑줄 이렇게 밑에 선이 그어지는 겁니다. 보통 언더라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취소선은 가운데 선이 나오는 거거든요. 취소선이라고 얘기하고요. 또 색깔은 내가 원하는 대로 글자 단위로 다 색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글자 단위 처리하는 건 엑셀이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다른 소프트웨어에서는 글자 단위 하려면 조금 귀찮은 것들도 안 되기도 하는데 얘는 한 셀 안에 있는 글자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줄바꿈도 가능하기 때문에 효과 주는데 아주 파워풀하다는 거죠. 글꼴에 주는 효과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주기 바랍니다. 여기도 보면 용도는 글자를 강조하는 목적으로 쓴다, 삭제될 내용을 표시하는 목적으로 쓴다, 뭐 이런 이유가 있죠. 또 우리가 쓸 때 어떤 때 쓰면 좋은지는 스스로 판단해서 하는 겁니다. 본인의 미적 감각이 문서의 품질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오케이? 셀 서식에서 글꼴 효과 어떤 것이 있는지 가볍게 살펴봤습니다. 색 지정, 색깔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엑셀에서는 이렇게 10가지 종류 표준색을 제시하고요. 그리고 기본으로 5가지 테마색을 또 제시를 합니다. 뭐 이런 거 몰라도 됩니다. 표준색, 테마색, 하여간 기본적으로 색상표가 제시가 되고요. 이 중에서 골라서 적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표준색이라고 제시가 되어 있는데 그 밑에 다른 색이라고 있어서 이걸 누르게 되면 색상표가 또 나와서 농도별로 다시 한번 또 아주 디테일하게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마우스로 직접 클릭하면서 지금 잠깐 동영상을 멈춰 놓고 하나씩 눌러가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한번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굉장히 민감하고요. 느낌도 좋습니다. 옛날에 너무 원색적으로 튀는 그런 색깔보다는 약간 파스톤 계열의 이런 색깔들이 참 느낌이 좋습니다. 문서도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그래서 이것도 많이 써봐야 됩니다. 써서 적용해야지 그 느낌을 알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외워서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미적 감각이라는 게 감각이에요. 이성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감성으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써봐야지 그 느낌을 알고 또 좋은 품질의 문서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예, 미리 보기 기능이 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죠. 어떤 데이터 대상에다 놓고서 여기서 글자를 선택한 다음에 이거 딱 누르면 이게 쫙 드롭다운으로 목록이 나옵니다. 그때 이동 화살표 키로 한 줄 한 줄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아니면 마우스로 클릭하지 말고 살짝 끌고 살짝 눌러주면 바로 이게 적용돼서 이런 식으로 글씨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할 수 있고, 생각보다 폰트가 너무 많아서 좀 짜증이 날 정도로 많습니다. 그래서 맨 위쪽에 보면 요 윗부분이 추천되는 게 나오거나 최근에 사용했던 폰트가 여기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파일을 처음 열었을 때는 진짜 목록이 나오지만 자꾸 사용하게 되면 이게 자주 쓰는 목록이 위에 최근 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골라서 쓸 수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당연히 그런 거 보이지 않겠죠. 위가 고정이 됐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직 그렇게 만들어지진 않았더라고요. 나중에 그 엑셀 개발자가 이것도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부분을 좀 고정을 시켜 놓고 아랫부분만 이렇게 목록이 위아래로 움직였으면 선택하면 위로 등록돼서 최근 거 볼 수 있게. 뭐 이유가 있겠는데 나는 하여간 불편하다는 겁니다. 미리 보기 기능이기 때문에 쉽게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 알겠죠? 글꼴 변경. 요거는, 이런, 여기 위에 데이터 기본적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데이터 입력하는데 시간을 많이 뺏기는 것 같아 가지고, 뭐 이렇게 조정을 해봤습니다. 저 내용, 이거 지금 동영상 파일에서는 긁을 수 없는데, 내가 교안으로 제시된 파워포인트 파일 열어보면요. 이 부분만 별도 독립적으로 있거든요. 여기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A를 누르게 되면 전체가 다 select가 됩니다. 아니면 마우스로 쭉 긁어도 되고요. 그래서 이걸 선택한 다음에 엑셀 빈 문서로 가서 컨트롤 V 누르면 내용이 그대로 복사돼서 붙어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데이터를 입력하는 수고로움은 덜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놓고서 이렇게 한번 꾸며보라는 겁니다. 글꼴은 워크시트의 텍스트와 숫자, 스타일의 크기, 색상 등을 의미한다. 셀에 들어있는 텍스트나 숫자의 서식을 지정하고 외관, 색, 크기 등을 변경함으로써 중요한 데이터를 강조가 목적입니다. 그래서 워크 쉽게, 읽기 쉽게 만들어준다. 이 부분 한번 처리해 보라는 겁니다. 이 부분. 요거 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데이터 선택하고 채우기 하고요. 배경 색깔, 글자, 글꼴. 한번 이게 무슨 글꼴인지 찾아보기 바랍니다. 글자 크기도 좀 키우고 강조해서 두껍게 표시도 하고요. 그리고 셀 합치기, 셀 병합하고 가운데 정렬 눌러서 A, B, C, D, E 5개 셀을 하나로 합쳐주는 거. 요것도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설명은 안 했지만 메뉴상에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기 바랍니다. 오케이? 앞에서 설명한 거 동영상으로 가볍게 한번 먼저 보여주겠습니다. 그거죠. 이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 딱 하고 선택하면 이렇게 전체 객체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데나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A 누르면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그쵸? 아무데나 선택하고 컨트롤 A 아니면은 없네 메뉴에. 아무것도 클릭해서 커서가 그 안에 깜빡이게 한, 아이고 잘못 눌렀어. 깜빡이게 한 다음에 컨트롤 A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되죠. 그 다음에 복사해서 엑셀 실행시켜 볼게요. 네, 엑셀 실행 올라왔죠? 새 통합 문서 아무것도 여기다 컨트롤 V 누르면 V 붙여넣기 이겁니다. 없네? 아, 선택하여 그냥 붙여넣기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서식 없이 누르면 되고요. 원본 서식 그대로 눌러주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요. 그럼 그대로 들어갔죠? 이거 갖고 편집하라는 겁니다. 혹은 테두리에서 여기 제목에서 잡아당길 수 있고요. 이 숫자만 선택한 다음에 표시 형식의 쉼표, 천 단위로 콤마를 집어넣는 거 이걸 적용해 보고요. 그리고 위에 제목 부분도 이것도 가운데 정렬하고 배경 색깔도 넣고 싶은데 예, 일단 항목 구분도 가운데 정렬해서 보기 좋게 하고요. 그리고 전체 선택한 다음에 맞춤에 테두리 선 없나? 테두리 선? <coughs> 어디 갔나? 잘 보이질 않네요. 예, 확장시켜 볼게요. 예, 확장 버튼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에 기본 메뉴가 다 있습니다. 테두리, 선, 그리고 색깔 지정하고 어디 적용할 건지 테두리, 가운데, 가운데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표도 테두리 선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배경 집어넣으려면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노란색 누르니까 배경 색깔 들어가죠? 글자 진하게. 오케이. 맨 아래 합계도 의미 있는 거니까 구분을 해주는 의미에서 노란색 눌러서 제가 원하는 색깔 아무거나 골라주면 됩니다. 갖다 놓은 순간에 바로 적용이 되죠. 글꼴도 선택하면 돼요. 우물정 나오는 건 어떤 경우죠? 셀이 좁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제목부분의 경계면을 더블 클릭하면 내용에 맞춰서 자동으로 사이즈를 조절해 줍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테두리 선 두껍게 해볼까? 겉에는 두꺼운 게 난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테두리 선하고 선 두꺼운 거 하고 테두리 윤곽선만. 오케이. 그러면 테두리가 두꺼워서 더 강조가 되죠. 오케이, 좋네. 너무 왼쪽에 붙어 있어서 셀 삽입 한번 해본 거고요. 위에 제목 부분도 마음에 안 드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 정도만 할까? 좀 확대한 다음에 볼게요. 이것도 더블 클릭하거나 아니면 직접 마우스로 잡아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뭐 할까? 예, 이거 내용 그대로 집어넣은 거 기억하고요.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이 데이터, 그래서 데이터 입력하는 데 드는 수고로움을 좀 줄여달라는 겁니다. 오케이? 필요하면 뭐 하려고 그랬지 내가? 예, 이렇게 붙여넣어서 써도 됩니다. 들어갈 때 서식이 다 제거된 상태로 들어가거든요. 아이고, 이게 뭐야. 그러니까 엑셀과 파워포인트는 같은 회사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데이터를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엑셀 고유의 기능, 파워포인트 고유의 기능까지 복사되는 건 아니라는 거 알고 있고요. 예, 그래서 요거 보고서 어떻게 갖다 쓰는지, 제목 부분은 여러분이 해야죠. 제목 부분은. 그래서 이쁘게 한번 꾸며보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예, 그 다음 맞춤입니다. 맞춤. 아까도 언뜻 보여줬죠. 일반적으로 맞춤하면 왼쪽 맞춤, 오른쪽 맞춤, 가운데 맞춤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셀 크기에 따라서 셀이 이렇게 높아진다 그러면 이거를 위로 올릴 수도 있고 아래로 내릴 수도 있고 가운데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툴바에 보면은 좌우 정렬과 상하 정렬이 있거든요. 그것도 여러분이 잘 맞춰서 가로, 세로 맞춤 어떻게 나오는 게 좋을지 잘 선택해서 사용하기 바랍니다. 맞춤은 가로, 세로뿐만 아니라 가로뿐만 아니라 세로도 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좋겠죠.
셀 서식, 아, 이것도 뭐냐. 아, 여기서 주로 이제 맞춤 보려고 하거든요. 텍스트 줄 바꿈 해갖고 한 셀의 크기가 제한이 되다 보니까 내용이 많을 경우 옆으로 초과돼서 나갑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아, 나 꼴 보기 싫다는 거죠. 이거 보면 여기에만 나오지 옆에까지 가. 이럴 때 이렇게 한 셀 안에 모든 내용이 다 표시되게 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여기 맞춤에 요 확장 버튼 누르게 되면 이런 창이 열리죠. 네, 여기에 보면 맞춤이라고 있습니다. 맞춤에 텍스트 조절, 그래서 자동 줄바꿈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체크해 놓게 되면 이렇게 표시된 게 이렇게 바뀌어서 표시가 됩니다. 괜찮죠? 또 뭐 참고로 본다면 여기 텍스트 요걸 클릭하면 여기 전체가 선택이 되거든요. 이럴 때 세로로 글씨가 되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이것도 마우스로 요 화살표를 선택해 주면 각도를 줘서 글씨가 삐딱하게 기울어지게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직접 해봐야 됩니다. 굳이 내가 여기서 이 많은 기능을 다 나보러 눌러보라고요? 에이, 여러분 눌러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꼭 해봐야 됩니다. 셀 서식, 셀 병합 하겠습니다. 셀 병합이라는 게 위에 있는 부분 이런 거거든요. A, B, C 세 칸에 걸쳐 글씨가 나가는데 이 표에, 이거 지금 만들라는 건 아니고 이런 표 제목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표의 센터에 딱 맞춰서 표시되면 더 좋겠죠. 이럴 때 마우스로 이걸 다 선택을 하고 여기까지, 그리고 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다 요거 있거든요. 이걸 딱 누르면 이렇게 변합니다. 그러면 가운데로 딱 맞춰지거든요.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제목 부분 처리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셀 병합 전과 후의 모습을 확인하고 이런 제목 부분에 대해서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단추를 이용해서 이렇게 처리해 주기 바랍니다. 셀 병합, 셀을 합친다는 겁니다. 이거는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병합이 되고요. 또 누르면 다시 이 상태로 돌아갑니다. 이게 toggle이 돼요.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누르고 계속 몇 번 눌러봐요. 그러면 아, 이런 거구나. 금방 감이 잡힙니다. 눌러봐야 합니다. 오케이? 방향, 아까도 언뜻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떤 글씨가 있는데 이게 좀 나름대로 포인트를 주려고 좀 강조하려고 이렇게 돌려주고 싶어요. 이럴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자주 쓰지는 않는데, 아니, 모양 별로 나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삐딱해 보이잖아. 네, 그래서 여기에 보면 글자 모양, 여기 셀 텍스트 바꿈인가? 요 이름이 안 나오네. 요거 눌러서 하거나 아니면 요 확장 버튼, 요 맞춤, 여기 버튼 눌러서 기울어짐. 아까 오른쪽에 세로로 하는 거, 화살표 돌리는 거 보여줬었죠? 그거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원하면 쓰면 됩니다. 셀 내용을 임의의 각도로 회전할 수 있다. 그걸 방향이라고 합니다. 필요하면 쓰라는 거예요.
예, 문제가 나왔네요. 맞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아까랑 거의 유사한 내용들이죠. 앞에 거를 꼼꼼하게 했으면 이거 동일한 내용입니다. 이 데이터 긁어서 붙여넣는 거 한번 해보고요. 위에 제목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보고요. 이런 데도 효과 주고 여기 소수점 여기 천 단위로 콤마도 찍어주고요. 여기 배경 색깔도 집어넣고 테두리 선도 한번 설정해 보기 바랍니다. 여기 요구하는 대로 오른쪽 맞춤, 가운데 맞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거 알아보라는 거거든요. 이런 글씨들은 가운데 맞춤하고요. 숫자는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맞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입력하게 되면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문자 데이터는 왼쪽에 맞추고요. 숫자는 오른쪽에 맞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서 보기 좋게 조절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셀 서식 테두리입니다. 앞에서도 한번 보여줬듯이 이런 식으로 여기서 보이는 이 선들은 실제로 인쇄하면 나오지 않는 선들입니다. 그래서 그게 선을 인쇄하고 싶다. 물론 인쇄할 때 옵션을 조절해서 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항목에 대해서는 이렇게 테두리 선을 쳐주면 보는 사람이 보다 명확하게 내용을 구분하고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테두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테두리도 직접 하면서 두께도 조절해 보고요. 이중선도 해보고 점선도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테두리가 없을 때보다 있을 때 내용을 파악하기 좋다라는 점 기억하고요. 오케이? 너무 빨라요? 빠르면 어떻게 하죠? 잠깐 멈춰 놓으면 되잖아요. 나는 계속 떠들어도 여러분 멈췄다 천천히 들을 수 있는 거 알죠? 셀 서식 테두리를 나타내려면 테두리를 나타낼 셀이나 범위를 선택, 셀뿐만 아니라 범위로 지정도 가능합니다. 마우스 긁어서 범위를 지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홈에 글꼴 탭 요거 여기 요거. 그 다음에 여기서 골라줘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기능들을 여기 제시를 했거든요. 여기서 골라주게 되면 바로 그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선색이나 스타일, 두께나 모양이 있거든요. 요것도 필요에 따라서 설정 조정하면서 하면 됩니다. 마우스로 직접 그리는 방법도 있는데 초보자는 그게 좀 번거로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시된 기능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한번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테두리 있는 것과 없는 건 큰 차이가 납니다. 백지 숫자만 덜렁 있는 거하고 박스가 쳐진 상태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케이? 예, 셀 범위에 테두리 적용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으로 이걸 만들어 보라는 겁니다. 여기에 요거는 특별한 환율이거든요. 요거는 한번 잘 찾아보기 바랍니다. 어떤 식으로 처리하는 게 좋을지 여러분의 탐구 정신을 발휘해 갖고 찾아보기 바랍니다. 예, 화폐단위라고 있습니다. 맞춤 표시 형식에 보면 아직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미리 좀 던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도 해보고요. 여기 천 단위로 콤마도 집어넣어 보고요. 여기 색깔도 칠해 보고요. 여기 구분선도 이렇게 그어보면서 이걸 제 이쁘게 꾸며보기 바랍니다. 이 정도 따라할 수 있죠. 오케이?
예, 지금까지 셀 서식에서 테두리까지를 가볍게 설명을 했습니다. 어려운 사항 아닙니다. 눈으로 보고도 배울 수 있는데 꼭 손으로 학습하라고 그랬죠. 그게 진짜 내 실력이 되는 겁니다. 글꼴 설정하는 거, 맞춤 설정하는 거, 특히 지금 마지막 한 게 요 테두리 요거죠. 예, 그리고 요 부분은 많이 설명은 안 하고 요 콤마 넣는 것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수점 이하 조절하는 것도 직접 실습을 통해서 익히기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얼굴을 대면하지 못하지만 마음은 함께 한다는 생각으로 꼭 따라해 주기 바랍니다. 이런 내 마음을 좀 이해해 달라는 거죠. 알았죠? 예, 수고했습니다.